안녕하세요. 예쁘죠? 도테랑 종류라고 생각을 했는데 도테랑이 아니고 이름이 따로 있더라고요. 치와, 치와와랑 도테랑이랑 얼굴이 좀 비슷한데 얘는 아카디아라고 이름이 따로 있더라고요. 지금 보니까 요렇게 요렇게가 같은 아이인 것 같고 요건 잘 모르겠어요. 요 아이는 치와와, 아, 요것도 잘 모르겠네. 진짜 잘 모르겠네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요런 스타일인데 명찰이 오래되다 보니까 없어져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 요 아이는 트럼핏 핑키인가 뭐 이래서 많이들 알고 있는 아이고, 롱구, 롱기아나? 롱기아나. 아, 저의, 저, 제가 예전에 프릴도 엄청 막 키웠었어요. 근데 요즘은 프릴들을 많이 안 키우시죠? 웃자라고 외목대고 뭐 이러니까 많이들 안 키우시더라고. 아, 이 겨울에 하우스 안에 있으면서 얼굴들이 엉망됐습니다. 나와 있으니까 좀 예뻐지겠죠? 우리 집 멀로입니다. 멀로도 좀 분갈이 해줄 거는 해주고 올 봄에는 좀 해주려고요. 제가 엄청 분갈이를 좀 안 하고 키우는 편이긴 하는데 좀 키워줄까 합니다. 요렇게. 그리고 리틀잼은 오히려 레티지아는 오히려 웃자라질 않았어요. 생각보다 안 망가졌어요. 약간씩 요렇게 웃자라긴 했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레티지아는 워낙 애들이 엉망이로 안에서 잘 망가져가지고. 음, 예쁘죠. 요 아이들은 합식할 아이입니다. 레드베리. 얘는 수빙. 수빙도 요즘 잘 안 나오죠. 수빙, 구슬엽기 이런 아이들 전 좀 밝아지면 좀 뭐라 파스텔 톤 연두색 빛깔이 나오면서 되게 예뻐요. 이 아이는 분두끼지만. 근데 요즘은 좀 뭐 힘들더라고요. 베드, 베리 종류 좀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, 아, 베리 종류도 제가 좀 안 되는 애들 중에 하나라. 이거는 콜로라타 종류인데 이름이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. 콜로라타. 그리고 음, 이렇게 이쁜 아이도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밖에다 내봤어요. 내놔봤어요. 어떻게 달라나? 물도 자주 줘야 돼. 그리고 여기가 약간 해가 그렇게 막 쨍쨍 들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일단 내봤는데 이 아이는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불안하네요. 이 아이는 안으로 넣어야겠습니다. 이게 뭐 햇빛에서도 잘 크는 것 같기는 하던데 좀 불안해요. 일단은 영상 찍을 동안은 여기 있고, 베리 종류 요것도 작년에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. 굉장히 예뻤는데 안에서 약간 얼굴이 미워졌죠?
요 아이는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라 이렇게 색이 곱습니다. 빅토리? 빅토리아? 뭐 이런 아이인데 음, 색이 너무 고와서 <laughs> 외목대로 크는 아이인 것 같아요. 자구도 안 들고. 아, 예쁘죠? 이 아이도 네, 뭘로? 라자가? 뭐 솜니엄? 아이고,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라지아가 솜니엄. 이 아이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우리 집에 좀 묵은둥이들은 명찰을 다 분실합니다. <laughs> 이 아이 어디 갔는지 명찰이 없어졌어요. 아, 그리고 이것도 실루엣이거든요. 제가 실루엣이 얼굴이 예뻐지면 굉장히 얼굴이 예뻐요. 달궈지면. 그래서 실루엣을 몇 개 키우는데 요 아이, 요 아이, 요 아이도 실루엣입니다. 근데 요 아이가 생장점이 이렇게 망가졌어요. 뭐 키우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장점 망가지면 옆에서 자구가 나올 수밖에 없죠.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구를 몇 개나 달아줄지. 실루엣 맞습니다. 에? 실루엣. 실루엣입니다. 여기가 이 바닥이 흙먼지다 보니까 아이들이 흙먼지를 안 쓸 수가 없어요. 그냥 노숙 그냥 시키면서도 그냥 얼굴이 좀 지저분해져도 이렇게 키워볼까 합니다. 어, 요 아이가 좀 얼굴이 예쁘네요. 이름은 뭔지 모르는데 요 아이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노숙 시작했으니까 예뻐지는 대로 얼굴 좀 자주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